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사랑하시는 하늘에 계신 하나님, 저희 새벽 주님을 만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고 이 덥고 힘든 이 시기 주님의 말씀을 통해 시원해지고 또 생명수를 얻는 그런 한 시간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네, 어, 오늘은 세 번째 수요일입니다. 함께 사사기 십사 장 오 절에서 구 절까지 말씀 읽겠습니다. 삼손이 그의 부모와 함께 딤나에 내려가 딤나의 포도원에 이른즉 젊은 사자가 그를 보고 소리 지르는지라. 여호와의 영이 삼손에게 강하게 임하니 그가 손에 아무것도 없이 그 사, 사자를 염소 새끼 찢는 것 같이 찢었으나 그는 자기가 행한 일을 부모에게 알리지 아니하였더라. 그가 내려가서 그 여자와 말하니 그 여자가 삼손의 눈에 들었더라. 얼마 후에 삼손이 그 여자를 맞이하려고 다시 가다가 돌이켜 그 사자의 주검을 본즉 사자의 몸에 벌떼와 꿀이 있는지라. 손으로 그 꿀을 떠서 걸어가며 먹고 그의 부모에게 이르러 그들에게 그것을 드려 먹게 하였으나 그 꿀을 사자의 몸에서 떠왔다는 것을 알리지 아니하였더라. 네, 계속해서 우리는 마지막 사사 삼손에 대해 생각해보고 있습니다. 모두가 각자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던 시대에 하나님께서 흔들리지 않는 마노아의 가정을 택하셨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사사인 삼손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그러나 그는 부모님의 신앙을 받아들이지 않고 자기 눈에 보기 좋은 대로 행하고 그렇게 선택하며 살아갑니다. 오늘은 그의 또 다른 모습을 통해서 우리가 신앙을, 우리의 신앙을 좀 한편 한번 되돌아보려고 합니다. 오늘 읽은 본문의 사사기 십사 장 오 절에서 구 절까지 이 말씀은 블레셋 여인과 결혼을 하기 위해서 다시 딤나로 내려가는 길이었습니다. 처음에는 부모님을 모시고 가지만 두 번째 갈 때는 아예 부모님을 모시지 않고 혼자 갑니다. 점점 그는 부모님의 신앙을 거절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바로, 중요한 것은 바로 구 절입니다. 그녀를 만나고 다시 부모님께 가는 길에 죽은 사자를 보았습니다. 그런데 벌들이 그 시체에 집을 지어서 꿀이 아주 많았다고 이야기합니다. 그것을 본 삼손은 그것을 손으로 먹고 부모님께 가져다 드립니다. 뭐 그럴 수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공짜로 꿀이 있었고 그 꿀을 드리는 것이 큰 문제처럼 보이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 장면이 타락한 혹은 신앙을 저버린 모습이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삼손은 나시, 나실인으로서 태어날 때부터 하나님께 구별된 사람이었습니다. 나시, 나실인은 어, 세 가지 금지 조항이 있었습니다. 첫 번째는 포도주와 독주를 마시지 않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머리를 자르지 않는 것. 세 번째는 시체를 가까이 하지 않는 것입니다.
이 세 가지가 일반 이스라엘 백성과 나실인의 차이점이었습니다. 즉 선택받은 이스라엘 백성 중에서도 특별히 더 구별된, 선택된, 뽑은 이 나실인은 그 사람들과도 구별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삼손의 기록을 살펴보면 삭도를 머리에 대지 말라는 두 번째 조항은 정말 철저히 지키는 것을 볼 수 있게 됩니다. 그런데 나머지 두 개는 아닌 것입니다. 블레셋 사람들과 함께 잔치를 베푸는 장면들을 보면 어, 그 잔치에서 사, 삼손은 너무나 쉽게 독주를 마십니다. 포도주를 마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또한 오늘 본문에서처럼 그는 시체를 가까이 하였습니다. 다음 장에도 기록되어 있었지만 그는 죽은 나귀 턱뼈를 가지고 블레셋을 물리치기도 합니다. 그런데 그는 두 번째 것을 제외하고서는 나실인의 것을, 나실인의 그 규율을, 나실인의 금지 조항을 지키지 않는 것입니다. 포도주와 독주를 마시는 것, 그리고 시체를 가까이 하지 않는 것 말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그가 그 두 개를 지키지 않지만 그것이 죄라는 것은 이해하고 있었습니다. 구 절에 사자의 시체에서 꿀을 가져와서 부모에게 드리면서 이 꿀의 출처를 이야기하지 않는 것입니다. 이것은 고의로 그것을 알려주지 않았다고 하는 뜻입니다. 아마 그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있을 때는 포도주를 마시지 않았을 것입니다. 물론 시체도 만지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이 없었을 때거나 혹 블레셋에서거나 혹은 주변에 사람들이 없을 때는 그 어떠한 것도 상관하지 않는 것입니다. 눈에 보여지는 머리를 자르는 것은 그는 절대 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나머지 것들은 사람들이 보이지 않으면 혹은 아무도 알지 못하면 아무렇게나 행동하는 것입니다. 자기 자신도 그것이 잘못됐다는 것을 아는 것입니다. 즉 삼손은 하나님을 의식하는 신앙을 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의 눈에, 다른 사람들의 눈을 의식하는 신앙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최소한 부모님 앞에서는 그렇지 않은 척, 신앙을 열심히 하는 척, 좋은 사람인 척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부모님이 안 계시자 자신은 나실인인 것, 다른 사람들에게 알리려고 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삼손의 모습을 보면서 저는 요즘 저희들의 모습, 요즘 젊은 그리스도인 혹은 아니 어쩌면 젊은이 아닐 수도 있겠습니다. 어쩌면 진짜 예수님을 믿는다고 이야기하는 그리스도인 모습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어, 제가 몇 년 전 한국삼육중학교에서 목회할 때였습니다. 학생들을 가르치다가 어, 한 해를 시작하면서 올해 꼭 해보고 싶은 것 그 리스트를 적어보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런데 한 학생이 집에서 치킨 먹는 것이 자신의 리스트의 일 번에 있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물어봤습니다. 야, 너는 도대체 그게 뭘 그렇게 대단한 거라고 거기서 집에, 집에서 치킨 먹는 게 일 번이냐? 라고 이야기하니까 아빠가 집에서 치킨 먹는 것 혼내요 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알고 보니 어, 그 부모님들은 철저한 채식주의자였습니다. 그래서 그는 집에서는 그의 부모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마음은 그렇지 않은 것입니다. 얼마 뒤에 그 친구의 한 에스엔에스를 보게 되었습니다. 근데 그 친구들, 친구들과 함께 열심히 가서 뭐 먹냐면 삼겹살을 먹고 있는 것을 찍어서 올리는 것입니다. 너무나 맛있다 그 말입니다. 분명히 그의 부모님은 재림교인이시고 채식을 하시는 분들이심에도 불구하고 그 자녀는 부모님이 보이지 않자, 부모님이 알지 못하는 곳에서는 열심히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성경도 그 재림교인도 그리스도인인 것도 아닌 것처럼 행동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놀라운 사실은 많은 재림교회 청년들이 부모님 앞에서만 그런 것입니다. 부모님 앞에 있을 때만 재림교인, 앞에 있을 때만 그리스도인인 것을 보게 됩니다. 사실 어쩌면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교회에서만 그리스도인일 때 있습니다. 어쩌면 우리는 남들이 볼 때만 그리스도인인 것처럼 보일 때 또한 있습니다. 우리는 철저한 삼손인 것입니다. 하나님을 의식하는 신앙을 알려주고 전수하는 것이 아니라 어쩌면 그저 사람들에게 보여지는 것, 사람들에게 보여주는 그것이 신앙인 것처럼 우리는 이야기했고 그렇게 생활하고 있지 않나 되돌아보게 되는 것입니다. 미국의 한 목사님이 쓰신 책의 제목 중에 아무도 보는 이 없을 때 당신은 누구입니까? 라고 하는 책이 있습니다. 참 많은 것들을 생각하게 하는 책의 제목이었습니다. 과연 나는 아무도 보지 않을 때 재림교인이고 아무도 보지 않을 때 그리스도인인가? 라고 말입니다. 너무나 부끄러운 제 모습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어쩌면 저 역시도 이 질문에 자유롭지 못하게 되는 것입니다. 특별히 재림교회 목사임에도 불구하고 말입니다. 사람들 앞에선 저는 좋은 목사인 것처럼 보이고 싶습니다. 일 잘하고 말씀 좋고 신앙 좋은 목사 말입니다. 그래서 점점 저는 저를 그렇게 꾸며나가기 시작했습니다. 일부러 사람들이 있을 때는 더 기도하는 척, 말씀 보는 척 말입니다. 그런데 사실 집에 있을 때 저는 어떤가 생각해 보게 되면 참 많이 부끄러운 것이 사실입니다. 하나님을 의식하는 신앙이 아닌 사람을 의식하는 신앙을 하다 보니 점점 신앙이 힘들어지는 것입니다. 피하고 싶고 행복해지지 않는 것입니다. 철저하게 삼손처럼 되는 것입니다. 부모님이 계실 때, 남들에게 보여질 때는 좋은 그리스도인인 척 말입니다. 그런데 혼자 있을 땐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세상에 따라가는 것입니다. 아무도 보는 이 없을 때 당신은 누구입니까? 아무도 보지 못할 때 여러분들은 그리스도인이십니까?
삼손은 나실인이었습니다. 그런데 포도즙을 마셔보니 딱히 바뀌지 않는 것입니다. 그 능력이 남아있었습니다. 시체를 만지니 남아있는 것입니다. 여전히 힘이 센 것입니다. 그러면 그게 남은 것, 머리. 이 머리만 안 자르면 사람들에게 절대로 들키지 않을 거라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이 머리만 자르지 않으면 사람들에겐 여전히 나실인, 여전히 그리스도인, 여전히 좋은 신앙인으로 남아있을 수 있다고 생각한 것입니다. 사사기 십육 장 십칠 절입니다. 삼손이 진심을 드러내어 그에게 이르되 내 머리 위에는 삭도를 대지 아니하였나니 이는 내가 모태에서부터 하나님의 나실인이 되었습니다. 만일 내가 머리를 밀면 내 힘이 내게서 떠나고 나는 약해져서 다른 사람과 같으리니 하니라. 이 두 가지를 안 지켜봐도 힘이 남아있으니 이제 남은 것 하나, 머리를 자르지만 않으면 되는 거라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자신의 힘의 원천이 머리에서 난다고 믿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은 그의 착각이었습니다. 성경은 끊임없이 그의 힘의 원천을 다른 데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사사기 십사 장 육 절, 구 절, 십사 절에 보면 여호와의 영이 삼손에게 강함에 강하게 임하니라고 이야기합니다. 즉 그의 머리에서 힘이 있는 것이 아니라 그가 어떤 능력을 발휘할 때마다 하나님의 영이 직접 그에게 찾아오신 것입니다. 힘의 원천은 삼손의 머리가 아닌 하나님 그분이셨습니다. 사사기 십육 장 이십 절입니다. 들릴라가 이르되 삼손이여 블레셋 사람들이 당신에게 들이닥쳤으나 들이닥쳤느니라 하니 삼손이 잠을 깨어 이르기를 내가 전과 같이 나가서 몸을 떨치리라 하였으나 여호와께서 이미 자기를 떠나신 줄을 깨닫지 못하더라. 성경은 머리를 잘라서 그에게 힘이 없어졌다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성경은 삼손의 머리에 힘이 있다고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에게 떠나갔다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는 머리가 잘려나갈 때까지, 그 힘이 없어질 때까지 그것을 깨닫지 못한 것입니다. 힘의 원천은 머리가 아니라, 힘의 원천은 보여지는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과의 인격적인 관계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는 그 관계를 스스로 끊어냈습니다. 그 전까지 하나님께서는 실패한 것처럼 보인 사사를 통해서 블레셋 사람들과 이스라엘, 이스라엘 사람들을 분리하고 싶어 하셨습니다. 그런데 그 사사가 이제는 하나님과의 그 인격적인 관계를 끊어낸 것입니다.
어쩌면 오늘날 우리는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삼손과 같은 어리석음을 범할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단순히 우리 눈에 보이는, 남에게 보여지는 신앙을 통해서 하나님을 믿는다고 착각할 때가 있는 것입니다. 개인적인 하나님과 관계가 어떤지는 중요하지 않은데 그저 안식일에 교회 나가는 것, 안식일에 그 시간에 맞춰서 제대로 활동하는 것, 돼지고기 먹지 않는 것, 술 먹지 않는 것, 이런 것들이 우리는 좋은 신앙인이라고 평가받는 것, 그리고 그렇게 생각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힘의 원천 되시는 하나님과의 인격적인 관계를 회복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눈에 보여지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단순히 보여지는 종교적인 행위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인격적인 관계가 중요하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세상 앞에서 마노아는 작은 사람이었습니다. 유명하지도 않고 대단한 사람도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그, 그는 하나님과의 인격적인 관계를 통해 그 혼란스러운 세대에 살아남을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삼손은 세상에서 유명했고 정말 대단한 사람처럼 보였으나 하나님 앞에선 아주 초라한 사람이었습니다. 이 더 이상 우리는 사람들의, 사람들을 의식하는 신앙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인격적인 관계를 중요시하는 그러한 신앙에 집중해야 될 때라고 하는 것입니다. 몇 년 전 삼육대학의 사랑나눔 주간의 제 주제가 코람데오였습니다. 이 코람데오의 뜻은 하나님 앞에서라고 하는 뜻입니다. 우리가 매일을 살아가면서 하나님 앞에 있다는 것을 의식하며 살아갈 때 우리는 어떻게 살아갈 수 있을까요? 사람들을 의식하는 것, 사람들에게 보여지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매 순간순간 하나님 앞에 있는 것을 인식하고 그것들을 생각하며 경험하며 살아간다면 우리의 신앙은 어떻게 될까요? 우리의 신앙은 훨씬 더 행복해지고 자유로워지지 않을까 생각해 보게 됩니다. 삼손은 보여지는 신앙을 하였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신앙하고 계십니까? 사람들에게 보여지는 신앙입니까? 아니면 하나님께 보여지는 신앙입니까? 코람데오, 우리의 삶이 하나님 앞에 보여지는 삶, 보여지는 신앙을 하게 되시는 여러분들 간절히 바라며 말씀 마치겠습니다. 오늘 기도 제목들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대학 발전기금 마련 및 후원자를 위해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대학 발전기금 및 후원자를 위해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는 코로나십구의 여파로 고통당하는 이들과 어려운 이웃들의 회복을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코로나십구의 여파로 고통당하는 이들과 어려운 이웃들이 회복되고 힘을 낼 수 있게 지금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